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바로 저기 두 번째 코스 질량과 속도를 향해 달려보겠습니다. 저기 가는 방법은 옆에 폭탈 뚫고 밑에 뚫어서 들어가면 돼요. 가자, 그렇군요. 정말 쉽네요. 자가 탄. 가자, 가자, 싫은데? 가자, 가자, 싫은데? 아! 가자, 데아 가자, 빨리 가. 너, 너가 이거 걸었잖아. <laughs> 로딩 중. 로딩 그냥 다 자를까? 그냥. 투쳐. 어차피 어짧 너무 짧아. 영광이. 자일 탄, 일 탄. 빠르게. 깨봅시다. 그럼 위로 올라가야 돼. 그래. 나 옆에다가, 옆에다가, 이 옆에다가, 이 옆에다가, 이떨어다가자 옆에다가, 이 옆에다가, 이가이게 좋아. 가볍게에가기랑에다가이옆에에 이이것또 날라가는 거야 어 올라가 봐자 떨어져 있지 너는 그 다음에 너 여기, 여기 여기 쏘고 어 이따가 너 이쪽을 못 쏘나? 어 너가 쏴 내가 쏴? 어아 네. 그럼 되지 자 떨어지면서 안 뒀어. 뭐지? 왜지? 다시. 어. 오케이. 이렇게. 왜안 되지? 이거였는데? 아, 됐다. 아, 둘, 둘, 셋. 됐어. 공이 나오면 이렇게. 됐어. 한번. 가자. You should be very. Wait. I don't know what it is. I have no idea how tiring it is to praise someone for placing an safety cube receptacle designed to exactly fit 어. 오 마이갓 아, 이거 버튼 떨어지면서 타이밍 맞춰서 들어야 돼. 나 떨어져, 너, 너 떨어져. 내가 떨어져, 너가 떨어져. 어, 내가 실험 대상이야. 어. 버튼 누르고 날라가라. 거기서 너 여기 여기다 쏘면 돼. 오케이. 됐지? 이것도 같은 형식으로. 버튼 누르고 쏘면 돼. 우와, 가자. 너무 쉽다. 어, 벌써 이 단지로. 저 글라도스, 이건 여담인데, 처음 번역됐을, 번역됐을 때 자막에, 지금 반말이잖 반말? 반말 아, 반말? 반말 쓰잖 아, 글라도스 어어. 존댓말로 번역했었대 어어. 그래서 욕먹었었다고 데 어. 아, 라고좀 아, 이기좀 괜찮은데? 아, 이거 좀괜찮데 아, 이거 좀 귀찮은데. 또 떨어지라고? 왜 맨날 나만 떨어져? 떨어지고 있어? 어자날라가 다음엔 아, 내... 잡아 이거 밟고 응. 오케이 걸 떨어뜨리면 안돼 떨어뜨리면 어 멈춰 멈춰 너 올라가 어? 이거 올라가서 어, 받아야지 가자 됐고 가자 끝 너무 쉬워 이거 이정도면 굉장히 빠르게 끝낼 수다 기억을 하고 있다 이걸 그렇지 <laughs> 자 근 나중가면은 버벅될 것같아난 세네번째 방때문에 자 네번째 빌리한 거 짚고 네번째 이거는 아 이거 떨어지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서고 버티는 건가 이러 내가 떨어져? 아니야 내가 떨어질게 넌 찍어야지 자 떨어져 그래 허아 어, 하 어디 있어 눌러눌러 됐어 공공공 공, 공 잡아 내기지야 하다만한 저글링 와. 한번 해볼래 저글링을 어떻게 몰라 쏘잖아 가자 아 저글링 떨어뜨리면 되지. I d 소리야? t e 다음은 stay up here. I was confident y <목소리도> 아..어우.. 가자 어우.. 그냥 가.. 어우.. 어떻게 낄까? 이거 난, 나 날라가고 아..내가 이거 펴줘 아너 날라와 거기 뚫어 어 나..날라갈게 나, 어 괜히 두번 했네? 편집 안할건데 편집하면 되지 자너 날라와 나도 가자 오케이. 이번에도 이게 또 있네. 난 무조건 이걸 하고 봐야 돼, 그지? 어, 너 날아가. 응. 여기가, 열, 안에 스위치가 있을 거야. 스위치가 있어. 어. 그 다음에 내가 이쪽으로 해서 날아간다. 그 다음에. 에이, 깜짝이야. 그 다음에. 너 스위치 계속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어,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날라왔을 때 저쪽으로 날라가면 되거든? 오케이, 아, 튜브 가져오면 된다. 야, 밟아, 밟아. 나못 나가. 어, 어, 나, 나, 어떡해. 아, 알았어. 잠깐, 가만 있어봐. 거기 있어. 그대로 어. 있어. 나 나가야지. 어, 나나 나가야지. 나가. 아니, 너 뒤에 발판 밟는 거 있잖아. 뒤에, 뒤, 뒤, 뒤. 어 아, 저기, 어 ]구나. 거기, 거기, 거기. 어 거기. 몰랐어. 야 밟아줘. 어. 나나 나 나왔어. 저거를 얻어야 돼. 자, 내가 얻 얻어올게. 어. 자, 여기 와서 받아서 거기다 올려놔줘. 오케이. 그다음에 한 사람이 일장 건너갈게 내가 어 너가 건너가 내가 건너가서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쏘고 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안쪽에다 만들어. 그다음에 내가 안에서 쏘고 아이고 내는 음. 여기 와자 여기로 들어와. 일로 들어가라고? 어어내 내가... <놀람> 춤춘다 인간이야 가자 <놀람> 자 아, 이번엔 또 금방 겠다 쉬워 쉬워 초반엔 한 아 오탄이 어렵지. 엔타이듣제젤 나올 때쯤부터 어렵지. I d 소 n t 아 n 아이고. 이거 이건 재밌는 맵이야. 어, 재밌어. 아니, 나 여기 여기는 네가 쏘고 이렇게 날라가서 여기랑 여기 자. 오케이. 자, 너가 여기 여기 쏘는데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가서 밟으면. 자. 오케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근데? 야, 잘못했어. 이거 버튼 눌러. 어 됐어, 저거 날라온다. 나이 아, 캐치 아아 아, 내려가야 돼, 다시 갔어. <laughs> <laughs> 다시 보기야, 다시 보기. 아니야. 자 가자. <laughs> It appears you're developing human traits, the worst human traits. 아 이거 타이밍 맞추기 진짜 어려운데. 아아 아, 아. 아. 일단 가볼게. 타이밍 맞추는 맵이거든. 아 하나, 저기랑 어디 눌러야지 나오지? 여기 버튼은 여기 있어. 포탈, 포탈 어디 설치해야 돼? 아 Excellent work. Okay. Okay. o k a 어 y o a 저기가. 아, 너가 돌아오면서 잡아야 돼. 포탈 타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어, 잡혔어. 어, 이거 자동으로 잡히게 패치 됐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 눌렀어. 그, 아니, 근데 나이 버튼을 안 눌렀어. 뭐 어쨌든, 잘 잡혔네. 오케이. 나의 공이 커. 그래, 가자. 축하드립니다. 가 찾은 것들이 또밖지 아닌가? 다음 다음이 다음 다음에 다음 다음. 예, 지금이 7개였어 저번... 응. 아까가 6개였어 아까 6개였지 아 7, 8, 이 <laughs> 아주 좋아 지금 아, 진짜, 진짜. 여 여기. 여기, 여기. 잘 맞춰야 여기, 여기. 여기, 여서 너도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가 여기, 여기. 여 무서워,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이... 너가, 너가 거기서 할래? 이거 어디, 어디 해야 되지? 여기지? 어? 이거 안 나오는데? 우와, 어, 맞아, 그 죽어, 우와, 우와, 때... 무서워. <laughs> 되게 무서워, 해 야, 무서워. 야, 나 이거 레이저 나와, 레이저 없는데? 어? 레이저 없는데 레이저 여기서 나오고 있어. 죽어라! 거아 간다. 맥벌림판이야? 오 마이 갓. 개진. 오케이, 저기 딱 보고. 자, 잘 해봐. 이거 잘 맞춰. 어. 일단, 이거. 아, 타임 맞춰서 들어가. 저 끝나고. 야 달려! 들고 있어? 저기다. 오케이. 지 어떻게? 예. 됐어, 됐어. 됐어? 우와! 이제 멈췄어. 달려와. 아 달려가야 되지. 아니 예. 그거 들고 와. 저거. 오케이. 저 들고 달려오면 돼. 아. 자, 넌 여기, 여, 여기 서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아니다. 자, 갈게. 어. 놓고, 떨어진 다음에, 어, 왜안 부딪혀? 다시. 놓고, 됐어. 아. 빨리, 아. 아, 가만히 서 있으라니까. 아니 너가 안 된다 그러길래 보러 갔지. 빨리 빨리 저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아 진짜. <laughs> 와우 밖으로 나간다. 아 이것도 그 레이저 써가지고 또좀 머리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거 그거다 타이밍 맞추는 거. 어 타이밍 맞추는 거. 이번에 좀 아니... 오래 하는데 생각보다. 우리 둘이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래 서로. 아까 아까판 있잖아. 그 우리 처음 깰 때도 너 음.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큐브만 다섯 음. 번 정도 났던 것 같아. 그래 이거야, 이거 야 이거 그거, 이거. 너 네. 여기랑 바닥에 놓고 떨어져. 그럼 내가 여기 봤다. 큐브 큐브 여기 여기. 오케이. 큐브를 잡을게. 먼저 떨어져봐. 하나, 둘? 그러면 내가 이게 빡, 부딪혀. 어. 어. 그 다음에. 오, 온다, 온다, 온다. 둘, 셋. 아, 늦었어. 아, 빨랐어. 아이고. 다시 만들러. 다시, 아. 어. <laughs> <laughs> 다시 하면 돼. 오! 가위바위보 왜. 몰라, 몰라. 다시 하면 돼. 너 먼저 떨어져봐. 떨어진 다음에 이거 소리가 나. 뜨, 뜨, 뜨할때소리나기 시작할 때 하는데. 어. 이제 이거를 이번는 내가 날라갈까? 네가 저기 다 돌래. 자, 일단 얘, 얘를 멈추게 한 다음에 날라가야. 그다 그냥 놔도 되지 않아? 아니야, 놓으면 안 돼. 어노 어. 놓으면 멈춰. 어. 내가 갈게. 어. 와자 이제. 어. 튼아아아아이아아더라저저오 버튼. 버튼. 응. 어, 저, 저쪽 오른쪽 알지? 오른쪽. 저기 어, 오른쪽 벽아이아 거기. 그니까, 템 누르고 있거든? 어. 그, 오른쪽으로 좀더 가봐. 아이. 저기, 어. 저기 01 써있는 벽 있지? 어. 그 왼쪽, 왼쪽. 왼쪽, 거기 말고. 왼쪽? 어, 저기, 저기. 살짝 고개 들어가 아유, 답답해. 옆에, 옆에. 너, 너 이쪽으로 안와봤지 위로, 위로. 앞에. 자, 멈춰, 오른쪽. 오른쪽 좀더 오른쪽 좀더 오른쪽 저기 공일 써있는 벽 보이지? 어 거기에 벽, 거기 에벽 거기 폭탄 하나 뚫고 어 왼쪽 봐봐 왼쪽 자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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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하나 뚫어 아 여기 어그 다음에 그 쪽으로 갖다 놔봐 자 그렇게 하면은 여기선가? 아 잘못 눌렀어 어제 다 녹고 있어 아 그래 그러면은 아거기에딱 가만히 둬봐 그냥 대 어... 야 살짝만 왼쪽으로 어 됐어 놔 오케이 다음에 여기 여기 있다가 여기 내가 맞춰 여기 아니야 내가 먼 뭐, 맞추 뭐 맞출 수 있어 놔봐 파란색 살짝 위에다가 아, 아 유미하게 안 돼. 이것 좀 멈춰 줘. <laughs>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드디어 멈췄어. 이제 날라오면 돼. 너가 날라가길 잘했다. 왜? 응? 어디니? 아, 아, 들어왔어. 자 이제. 아, 이제 이거. 하나, 둘, 셋. 가자. 아, 이거는 교차편집을 해야 되겠다. 이거 둘 개, 두 개, 두명다 따로따로 봐야 돼서. 자, 이제 디스크 찾아서 넣었는데. 디스크. 네, 디스크. 디스크. 넣었어. 넣었다고? 다시 뺄 거야. I them. 저게 e d y 아, 드디어 깼다. 깼다. <laughs> 이번엔 좀 어려웠어. 그 마지막 그게 좀 아주 오래돼 가지고 아니 근데 그거 사실 어렵진 않 자 서로가 서로를 볼수 없으니까 이 차수 통화기는 어려워. 스카이프 같은 거없까자 이렇게 하면 저기 이탄 질량 과속도가 끝나고 저기3탄 하드라이트 표면이라는 데를 갈수 있다. 다음에 다음에 다음이 언제지? 다음 언젠가 하겠지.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빠이.